여러분 보고 있어요? 만약에 이걸 성공하게 되면 우리 여러분들께 뭐 좋아하는 거 다 드릴게요. 갑니다요. 갑니다, 진짜로. 시유, 시작! 여러분, 어떡해요? 땅에 사시는 우리 여러분, 우리 운영자 여러분. 아, 솔직히 저 이거 하나만 주시면 진짜 열심히 살겠습니다. 항상 겸손하고 사랑하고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. 슈! 전설업. 아, 제발. 전설. 제발. 칙, 칙. 아이씨. 아이, 뭐여! 우미, 환장하네, 진짜. 뭐여, 당나귀 왜 나왔어? 뭐여, 뭐여, 한 명 나왔다고. 아, 무기 외형이구나. 와, 단시미님. 오메, 나 쏘겠네, 진짜. 오메, 환장하네요, 진짜. 아, 저 당나귀 새끼 진짜 생긴 것도 못생긴 게 진짜. 아따, 환장하네요, 진짜로. 시요, 시작. 여러분들, 전탈 실패하신 분들 화이팅! 우리도 다음 무기 때 꼭 성공해보아요. 화이팅!
동시인님 구독 감사합니다.
또 감사해요. <laughs> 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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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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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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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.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, 아이고 정수님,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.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순 없어요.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, 아이고 감사합니다. 나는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. 있어요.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. 오예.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. 우쇼, 우쇼. <laughs>
소목장, 우리는 꼭 될 거예요. 힘내상.
아이, 고마워요. 제니케이 TV 축하해요. 전탈 너무 축하드려요. KK, ADK. 2절까지 부르겠습니다. 이거는 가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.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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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. 으쌰 으쌰 으쌰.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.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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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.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. 으쌰 으쌰 으쌰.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. 아, 우리 전탈 실패하신 여러분들 다들 힘내세요. 인생 별거 없잖아요. 우리 7일 뒤에 한 번 더 도전해가지고 이제 전무를 한번 뽑아보자. 화이팅!